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공사장이 미쳤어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뭐야? 어, 흙이. 아우 더러워. 아우 더러워. 아우 똥같아. 페인트를 밟고 와. 반대 점프를 눌러주시면 간단하게 깨고요. 예! 깼습니다, 여러분. 야호! 오, 예! 망치가 페인트에 묻었어. 묻었대요. 이거 그, 그 시멘 페인트인가? 저도 모르겠어요. 아, 나 빠졌어. 빠졌대요. 안 구해줄 거야? 안 구해줄 거야? 야, 점프! 여기로 올라가야 되겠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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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버렸다. 엉엉엉엉엉엉엉엉엉. 다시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돼. 어? 음, 엉, 엉엉엉엉엉엉, 엉엉엉엉엉엉, 엉엉엉엉, 엉엉엉. 아, 왜 죽었냐고. 여여여여여여여여여. 이게 다지 마라고 하는데 왜 친구가 없지? 이상해요. 여러분들 이상합니다. 이상해요. 이게 다지마. 근데 친구가 없어요. 이상하게도 저 친구가 없습니다. 왜 저 친구가 없어요? 어? 왜 친구가 없냐고? 어? 아, 좀! 아, 좀! 오, 그렇습니다. 우, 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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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후! 여기서 점프를! 아, 아, 죽었다. 아, 내 몸살이 부러졌다, 빠졌다. 아유, 저 친구는 빠졌나봐요. 내 옛날 어릴 적 친구였는데. 요호, 포! 그래서 여기서 점프, 아유, 어, 먹기마, 먹기마. 어, 예! 그래서 점, 아, 아, 뭐지? 아까 어떤 유에프오가 있었는데요? 어? 유에프오 소리가 납니다, 여러분. 이상해요. 유후, 와, 휴. 그래서 점프를, 휴, 휴. 이게 무슨 소리죠, 여러분? 이상합니다. 오호! 이게 뭐, 시멘트가 있습니다. 시멘트, 시멘트. 시멘트에 어떤 블록이 있어요, 여러분. 시멘트에 어떤 블록이 있습니다. 어, 예, 어, 이걸 밟고 쑥 지나가주면 간단하게 이렇게 해주고요. 점프를 해, 점프를 해서 점프를, 그가 점프! 오, 그랬습니다.
여기서 극한 점프를 해서 극한 점프를 해서 하면 바로 깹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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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아, 아, 나 살짝 옆으로 냈다가, 음. 아, 나 진짜 죽어버렸네요. 아, 왜 죽었냐? 아, 또 죽었다. 아, 뭐 켜요, 이거? 아, 이게 무슨 소리지, 이거에? 답답해. 아, 소리 때문에 진짜 점프맵을 못하겠노? 아, 너 진짜 소리 때문에 점프맵을 못해갔잖아요, 제작자분. 제작자분? 소리 때문에 점프맵 못하겠어요? 뭐 이런 게 다 있어? 다 깨면 유해. 아, 나! 야! 야, 니 때문에 흐트러져서 죽었잖아, 어? 진짜. 아, 야, 너, 나보다. 아우, 나. 난 여기서 절대로 안 죽는다고. 야호. 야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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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까 걔 때문에 흐트러졌던 죽었던 거기, 거기 아닙니까? 깼습니다! 톱을, 톱을, 톱을 밟지 마, 톱을 밟지 마라고 하는데 전 간단하게 깨죠. 왜냐면 극한 점프로 저는 승리의 이면을 듭니까. 우와, 흙을 조심해, 흙을 조심하래요. 근데 이게 바닥이 앞으로 가는 바닥이 아니네? 헐, 대박. 어, 나스토가 지금 하늘에 날아다니고 있어요. 어떤 애가 마술을 부렸나? 우와, 어, 마, 나사 덩어리, 나사, 나사. 나사는 좋아요, 나사 덩어리. 어, 나사다리를 깨고요. 이게 뭔지 찾아야 돼, 여기고요. 야, 또 뭐냐? 뭐지? 얘는 뭔지 해석해봐. 해석해라고. 어, 뭔데? 뭐야? 뭐야? 에라이! 우와, 여기 맞네, 여기 맞네. 이거 뭐야? 뭐, 올라가는 거야? 아닌데? 야, 뭐야? 이거야? 어, 맞네, 맞네, 맞네. 맞네. 어, 뭐, 시멘트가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뭐야, 이게 블럭이잖아? 어떤 인, 이런 블럭이 있지? 어, 어, 엄청 얇아. 여기선 조심히 가야 되는 건가? 여기선 조심히 가야 되는 건가 봐요. 어, 여기로 가는 것 같은데? 아, 여기로 가는 거 맞구나. 야호, 야호, 와. 저기 나스토리가 쭉 날아가고 있습니다.
뭐지? 여기에 밟으면 안 되는 건가? 그럴듯하다. 그러니까 여기에 점프 점프를 눌러주시면 자유롭게 캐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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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 닿았어요. 어? 저 안 닿았다니까요? 아, 진짜 저 안 닿았다니까요. 이런! 뭐 이렇게 사기 비법이 있었어? 뭐 이렇게 사기 비법이 있었냐고? 아, 너, 씨. 아, 뭐 이렇게 사기 비법입니까? 네? 아, 놔! 아, 놔! 아! <laughs> 어, 어, 안 돼! 다시 이쪽으로 가면 되지. 그걸 왜 걱정해? 아, 친구야, 안녕? 너도 여기에서 막히고 있니? 친구야. 나도 여기서 막히고 있는데! 아, 또 죽었다. 뭐 이렇게 많이 죽지, 여기에서? 아, 다시 힘을 내보자. 다시 힘을 내보는 거예요, 여러분. 힘내라! 힘내라. 힘내라 하는데 죽었다. 아니. 에, 아, 아, 안 돼! 아, 죽었어요. 다시 점프. 아니, 왜 하필이면 왜 죽냐고. 그래서 점프를, 아! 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대박이에요. 어, 나사 덩어리. 여기로 내려가는 거 아닌가? 왜 위로 올라가지? 이상해요, 여러분. 아, 여기 스폰 포인트가 있구나. 아, 아까 거긴 같은 데구나. 우와, 시멘트 블럭을 밟고 갔는데 죽었다. 아, 죽었어요, 여러분. 저 죽었습니다. 야, 시멘트. 이거는 블럭입니다. 맞아요. 옛날엔 이렇게 공사를 했다는 것이고, 이거 뭔가 사기가 같아. 뭐야? 뭐야? 저거 뭐죠? 저 뭔데? 저 뭔데? 가르쳐줘봐. 저 뭔데? 저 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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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 이런, 이런 게 다 있어. 아, 아, 너무 끔찍하잖아, 이거는. 어, 깼다! 예!
여러분들 다 깼습니다. 예! 야, 넌 여기 마스코트냐? 예, 우리가 다 깼어. 우리가 다 깼대요, 여러분. 유에프오인데? 야, 나와 같이 타자, 어? 아이씨, 욕심 많은 녀석. 나 유에프오 타야지. 뭐지? 이건가? 아닐 것 같은데. 예! 예! 여러분, 제가 이 맵을 다 깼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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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흑지지역으로 가볼까요? 오! 우와, 대박인데요? 다시 흑지지역으로 갔습니다, 여러분. 대박이에요. 예! 우리가 다 깼다! 예! 여러분들, 제가 이 맵을 다 깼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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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 맵을 다 깼습니다. 제가 이 맵을 다 깼다고요. 어? 저 이 맵을 다 깼어요. 다시 올라가. 다시 올라갔습니다. 이상해요. 이 십팔 단계가 이 마지막 단계예요? 아, 너무 이상하면, 너무 이상해요, 여러분. 저기요? 정말 이상한데요? 여기 다시 키 쳐볼게요. 에에! 아우, 죽었다. 에, 하하하. 그렇게 신날 일이 아니. 와, 유에프오다! 엄청 타고 싶었는데. 야, 움직여. 야, 뭐야, 안 움직여. 야, 뭐 이상해. 뭐야? 뭐지? 뭐야? 이상해. 에? 아, 어, 아, 유에프오가 이상합니다, 여러분. 이게 뭐지? 요, 야, 아, 공사하고 있구나, 지금. 아, 유에프오 타고 싶은데, 제대로. 아, 유에프오를 못 타겠네. 이건 뭐지? 뭐지? 이건 뭐지? 이거 어떤 신기한 건가? 와, 이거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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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스토랑 미쳤어요 했을 때 나온 그거다. 그거 나, 그거, 그거 재밌었는데. 이제 공짜로 타쳤었는데, 대박이었는데. 이건 뭐지? 어떤 피아노인데, 이게 뭐죠? 여러분? 한번 설치해볼까? 어, 꺼졌어. 뭐지? 여러분들, 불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불이 났어요. 이상. 여러분들, 피아노에 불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피아노에 비, 불이 났어요. 어, 저건 또 뭐지? 이상해요. 여러분들, 이상해요.
정말로 이상한 곳이에요. 이건 뭐지? 뭐야? 뭐 그냥 만드는 거야? 뭐 던졌는데? 뭐야? 아, 뭔 일도 안 일어나잖아. 에이, 뭐야. 아, 이거 좀 치워놔. 나 이제 고기 먹을 거야. 암냠냠. 암냠냠냠냠냠냠냠 맛있다. 네, 여러분. 여기까지 말고 여기서 좀 놀아보도록 하죠. 어, 어, 좀 막이야. 와! 예헤헤. 아, 빨간색, 빨간색. 체크! 저거 공사장 맵을 다 깼습니다. 여러분들. 체크! 예! 저 공사장 맵을 다 깼습니다. 예! 예! 아, 우린, 우린 다 깼어. 우린 다 깼대요. 예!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이번 해볼 게임은 로블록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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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맵, 아니 점프맵 중 하나, 바로 바로 공사장이 미쳤어요 를 한번 해봤고요. 컨텐츠도 어, 짧고 재밌고 그 그렇고 그러기도 하는데 어, 이 맵도 그래도 재밌더라고요. 갑자기 왜 죽었지? 이 맵도 여러분들이 잘 하시기 바래요. 하, 이 맵은 꿀잼이에요. 여러분들이 잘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모두들 안녕! 예!